Wading의 장점, 이런 쪽을 그냥 마음대로 갈 수 있으니까. 온다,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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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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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옆에서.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씨. 요 좁은 데 큰 게 있네. finesse한 장비로 하면은 여기는 거의 2타에 한 방씩 낚을 자신 있어요. 2타에 한 방씩. 거의 지금 막 의미가 없을 정도로 지금 바이트가 좋습니다. 던지면은 바로바로 한 마리씩. 우리 아마 촬영하면서 이렇게 폭이 좁은 데서 낚시한 건 처음인 것 같네, 그죠? 바로 폴링 바이트인데 빠졌다. 다시 물었다. <laughs> 자, 오늘은 wade 편이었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큰 태풍이 <laughs> 내일 모레쯤 우리나라 도착한다는데, 그 전에 폭풍 전야 같이 조용한데 비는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차림이 웨이드를 입었는데, wade 낚시 거의 저희들 도요TV 하고는 wade 낚시를 보여드린 적은 없는 것 같네요. 그 전에 wade를 한 입어서, 그래서 한 3년 만에 wade를 입고 좀 공격적인 낚시, 이제 여름의 끝자락이니까 좀 공격적인 낚시를 해보려고 금호강의 중상류 부분, 자, 이 우측으로는 사실 겨울에 한번 촬영을 했던 이제 작은 태수로가 있는데, 오늘은 그쪽 말고 이 본류 쪽으로 해서 wade를 입고 좀 공격적인 낚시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도보 다니면은 사실 제약이 굉장히 많거든요. 조금만 더 들어가면은, 조금만 물에 더 들어가면 건너편까지 던질 수 있고 하는 이제 그런 포인트들이 많은데, 이제 wade를 입으면 그런 것들이 조금 해소가 됩니다. 좀 들어가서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고, 더 공격적으로 하다 보면은 조황이 더 좋아지고, 오늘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비도 오는 데다가 수량이 생각보다 많아 가지고 지금 이 강을 건너가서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안 되면은 무리하지 않고 그냥 <clears throat> 연안 따라서 하는 낚시를 해볼게요. 그 wading 하면은 한 대가 딱 좋습니다. 지금 미디움 헤비 때에 로드 딱 한 대 세팅해 왔거든요. 이렇게 유속이 너무 빨라 버리면은 포인트 역할이 안 좋습니다. 유속이 좀 죽는 쪽으로 가야 돼. wading의 장점, 이런 쪽을 그냥 마음대로 갈 수 있으니까. 야, 이게, 아니, 또 메고 나니까 채터베이트를 지금 했는데, chatterbait를 하고 나니까 이게 chatterbait 포인트도 아니네. 그냥 buzzing 포인트네, buzzing 포인트.
채터베이트 포인트 아니야. <laughs> 돌아보니까 그냥 buzzing이나 frogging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근데 로드는 지금 한 대를 딱 세팅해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buzzing은 가지고 왔는데 일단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머릿속이 살짝 복잡해지고 있어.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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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아씨, 따라왔는데. 뒤에 제법 큰 사이즈가 따라왔어요. 포인트가 이런 줄 알았으면은 합사에 헤비대를 매야 돼. 뭐, 첫 번째도 안전이고, 두 번째도 안전이죠. 너무 깊은 쪽으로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요. 좀 육안으로 보이는 지점까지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뭐 크게, 주의할 건 없는데, 그럼 물이 너무 흐린 쪽으로 가면은 물 밑이 안 보이거든요. 그 되도록이면은 이제 물이 좀 맑은 쪽으로 가셔가지고, 만약에 가시다가, 그러니까 이 수심 모른다 싶으면 낚싯대로 이렇게 짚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짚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니시는 게, 뭐 다른 거는 크게 이 주의할 점이 없는데 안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안전만. 예. <clears throat> 방금 첫 캐스팅에 여기서 지금 뭐가 큰 어체가 한 마리 따라왔는데, 이게 딱 포인트가 딱 들어와서 여기 이제 물 안 보이죠? 물 흐름이 있거든요. 물 흐름이 죽는 뒤에 이제 backwater 쪽이죠. 뒤편에 웅덩이 진데 뒤편 저기 방금 라이저 있거든요. 저런 쪽이 무조건 포인트가 됩니다. 분명히 있으면은 여기서 입질을 할 거예요. 이쪽에서. 후미진데. 아, 좀 당황스럽네, 비가. 장소를 이동을 해 볼게요. 저 wader <laughs> 있고 좀 호기롭게, 야, 오늘 좀 공격적으로 하면은 입질이겠구나 싶어 가지고 평소에 들어보고 싶었던 데인데 들어봤는데 원인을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배스는 있는 것 같은데 반응이 지금 없어요. 제 생각에는 이게 날씨가 이게 좋은 편이거든요. 이제 태풍이 오기 전에 물론 이제 저기압이 깔려 있기는 있어도 좋은 편인데, 이렇게 뭐 이 바이트만 몇 번 받고 없는 거는 이 지역을 제가 봤을 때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가서 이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동하시죠. 예. 시간 낭비야, 여기서 하면.
약간 아니고 한 10km 정도 상류로 금호강 지류인 북안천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반응이 있으면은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조금 해보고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도 wader를 입어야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아 가지고 처음에 갔던 포인트는 지금 그 비의 영향으로 수량이 너무 많아 가지고 공략이 제대로 힘들었습니다. 온다 옆에서 오케이. 아이고, 이게 배스를 보지는 못했는데 그림자가 물결이 확 일어나면서 손살같이 다가갔는데 내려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대로 공략이 안 돼요. 우와, 풀이 <laughs> 완전 밀림 수준이에요, 밀림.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야, 수심 3, 40cm 밖에 안 되는데 물 흐름이 죽는 데라고 그 뒤편에 있네요. 자, <laughs> 오늘 첫 배스. <laughs> 자, 8분의 3온스의 채터베이트인데, 자, 저런 쪽이 여기 지금 물이 흐르고 이제 카메라로 보시면은 바닥이 다 보이거든요. 물 30에서 50cm 밖에 안 되는데 배스는 항상 저런 물 흐르는 이쪽에 사이드나 뒤편에 있습니다. 육안으로 배스를 보지는 못했는데 그냥 입질을 했어요. 항상 이렇게 후미진데, 자, 먹이 고기를 따라서 흐름으로 들어올 수는 있는데 흐름으로 들어와서 오래 머물진 않습니다. 그냥 들어와서 빠지고 들어와서 빠지고, 일반 그 잉어나 피레미처럼 물살을 좋아해서 이렇게 방금 입질 받았거든요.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고 하는 그런 습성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저런 쪽에 구석진 데다가 은신하고 있다가 지나가는 먹이고기들을 이제 공략하는 그런 전술을 갖고 있죠. 뒤쪽에 이렇게 흐름이 죽는 쪽, 항상 사이드 쪽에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못 먹었어. 입질을 바로 딱 받았었는데 수심이 얕은데 딱 숨어 있어요, 안에. 여기가 진짜 딱 wading 포인트네. 일단 사이드를 들어가기 전에 사이드를 한번 탐색을 해보고, 아이고, 바로 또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어부, 왜 이리 많아, 얘들. <laughs> 이 22에서 30대는 <laughs> 배스들이 정말 많습니다. 계속 지금 툭툭툭툭툭툭. 작아서 입에 넣지를 못하네. <laughs> 오케이, 왔습니다. 다 요 사이즈예요, 요 사이즈. 따로 오는 게 전부 요 사이즈예요. <laughs> 이제 스피너베이트를 해도 되는데 물 속에 흐름이 있으니까 지금 그 찌꺼기들이 많거든요. 그걸 피하고자 지금 채터베이트를 하는 겁니다. 회전하는 브레이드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많이 감기겠죠. 물 밑에 안 보이는, 아이고 빠졌다. 안 보이는 그 저게 많아요. 오케이. 요거는 조금 더 크나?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도장 찍은 듯이. 아이고, 이거 딱 3년생이네, 3년생. 와, 이게 앞에서, 바로 앞에서. 되게 얕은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까 이게 투명도가 높으니까 수심이 있어요, 생각보다는. 한 번 던지면은 막 두 번, 세 번씩 입질합니다. 더 올라갔어. 오케이. <laughs> 이거 뭐 거의 one casting 하나씩. 여름에 굉장히 덥다가 그 수초나 이런 쪽에 대부분 숨어 있거든요. 숨어 있다가 이제 수온이 내려가면서 배스들이 움직이기 좋은 그런 이제 가을은 환경으로 바뀝니다. 바뀌면서 그 물속에 있던 수초나의 장애물들이 또 많이 없어지죠. 그래서 활발하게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겁니다. 자, 이런 쪽은 사실은 제가 지금 채터베이트를 하고 있는데, 수심을 딱 봐서는 작은 jerkbait나 네코 small love 지그 finesse한 장비로 하면은 여기는 거의 2타에 한 방씩 낚을 자신 있어요. 2타에 한 방씩. 거의 뭐 여기 유치원 수준인데, 유치원. 안으로 들어오니까 약간 이쪽만 지금 깊어. 이쪽만. 유치원에서 개종에 조금 이제 초등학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사이즈가 <laughs> 많이 나오네. <laughs> 보통 상류로 올라가면 큰 놈들이 많은데. 오케이. 아, 이놈은 조금 더 되는 것 같은데 힘맛이네요, 힘맛. <laughs> 자, 채터베이트 8분의 3에 라인은 카본 12파운드입니다. 우라노 682 medium heavy 6.8대 1에 코바 엘리트 플래티늄. 야, 올라올수록 이제 유속이 빨라지네. 오케이. 아, 이거는 그나마 좀 컸는데. 오케이. 예. <laughs> 자, wading의 매력입니다. 들어올 수 없는 곳까지 들어가지고, 지금 오늘 뭐 큰 사이즈는 <laughs> 아닌데 작은 사이즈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한번 계속 해볼게요. 근데 원래 흐르는 물은 이렇게 던지는 것보다는 반대로 던지는 게, 물을 거슬러 올라가게 하는 게 그 입질 받았을 때 혹세될 확률이 더 많아요. 배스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위에서 빠르게 내려와 버리면은 이제 이 지나가는 놈을 이렇게 덮쳐야 되는데, 반대로 앞에서 보고 있을 때 루어가 뒤에서 이렇게 오면 따라가서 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이제 흐름이 있으면은 반대로 이렇게 밑으로 해서 하는 게 더 입질 받을 확률이 더 많습니다. 루어 액션 주기도 더 좋고, 이게는 지금 물 흐름에 따라 가지고 태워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내려와야 돼요. 오케이. 아, 그나마 한 3자는 됐는데. <laughs> 그나마 한 3자는 됐는데. 나이스. 이건 작다. 이건 작아. 좌우에 흐름만 멈춰줄 수 있는 나무라든지 수초, 돌 이런 것만 있으면은 여지없이 있습니다. 우리 아마 촬영하면서 이렇게 폭이 좁은 데서 낚시한 건 처음인 것 같네, 그죠? 근데 있어요, 배스가. 오케이. 바로 폴링 바이트인데 빠졌다. 다시 물었다. <laughs> 막 몇 마리가 따라오는 거야. 이제 여기는 여울이 살짝 죽는 곳. 오케이. 왔어, 왔어. 사자 한 마리 잡으면 되게 크게 느껴지겠어요, 그죠? 근데 아마 큰 사이즈는 벌써 다 도망갔을 거예요. 작은 사이즈들이 이제 겁이 없으니까 그냥 조금 뭔가 이상하고 해도 그냥 있는 겁니다. 그 흐름 속에 있는 배스들이 또 경계심이 굉장히 없고, 여기는 항상 이렇게 헤엄치고 다녀야 되고 막 해야 되기 때문에 거의 뭐 한 번 캐스팅 하면은 두세 번씩 막 입질해요. 거의 여기 앞에까지 다 따라왔어도 혹시라고 입질을 하고.
바로 물었다. 제가 딱 하고 싶은 데가 여기를 하고 싶었거든. 이쪽 라인은. 이 구간은 낚시를 할 수 없는 구간이어 가지고 아마 누가 wader를 입고 왔으면 여기서 많이 낚았을 건데, 아니었으면 제가 아마 처음이지 싶어요. 와, 이놈은 작은데도 옆에서 그냥 손살같이 쳐서 들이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냥 finesse 하게 하면은 여기서 가면 한 100마리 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씨. 요 좁은 데 큰 게 있네. 사이즈가 한 3자 되는 게 확 때렸어. 거의 막 falling bite, falling bite. 우와. <laughs> 이게 물속에서 한번 촬영했으면 좋겠다. 진짜 활성도가 강하네. 바닥이 아무거나 안 보이잖아요, 이쪽에. 꼬리 띠 먹었다. 아이씨. <laughs> 꼬리 띠져도 뭐 그냥 와서 때려. <laughs> 이게 다 떨어지면은 이거 한번 해보려고, 이거 이 채터베이트에 트레일러 웜을 떼고 난 뒤에 반응을 한번 보려고. 지금 이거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지금. 이 정도 활성도면은 뭐 없어도 와서 때리지 싶어요. 원래는 없으면은 활성도가 뚝 떨어지거든요. 이게 바이트가 더 나은데 없으니까 입에 금방 들어가니까. 예, 훅 세트력은 확실히 더, 트레일러 웜을 떼버리니까 훅 세트력은 확실히 더 좋아져 버리네. 바이트 들어오는 횟수는 짧은데 없어도 됩니다. 저는 사실 없는 채터베이트를 거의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결과로 <laughs> 보여주네요. 훅 세트력은 더 높아지고, 바이트 이게 입질 확률은 좀 떨어지는데 훅 세트률은 더 높아집니다. 오케이. 뭐 거의 <laughs> 1타 1피입니다. 자, 스피너베이트를 교체를 했는데 조금 온스가 가벼운 거 4분 1온스로 지금 교체를 했거든요. 수심이 한 50cm에서 30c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거운 거보다는 이렇게 가벼운 게 수심이 얕은 쪽에서 운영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laughs> 점점 작아지는데.
거의 지금 막 의미가 없을 정도로 지금 바이트가 좋습니다. 던지면은 바로바로 한 마리씩. 야, 근데 진짜 요만 아까 chatterbait로 한 40 정도 되는 걸 발 앞에서 딱 입질을 받았는데 봤거든요. 봤는데 지금 그거 이외에는 대부분 다 25에서 30 그 사이입니다. <laughs> 자, 저 위로 다시 한번 올라가 보죠. <laughs> 여기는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나마 좀 크나? <laughs> 야, 오늘 장원 같다, 장원. 자, frog로 한 마리 더 추가를 했는데 계속 하면은 뭐 계속 나오겠죠. 이게 굳이 제가 얘기를 안 해도 다른 걸로 해도 나오겠고. 자, 오래간만에 그 원래 생각했던 장소에서는 진짜 입질 한번 못 받고, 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거기는 흐름도 너무 많고 물도 좀 깊고 해가지고 그 주위에 다른 포인트를 한번 가보자 싶어서 왔는데 딱 주요했는 것 같습니다. 수심도 얕고 딱 wading하기 좋은데, 단 아쉬운 거는 사이즈가 작은데 근데 아쉬운 것보다 더 좋은 거는 <laughs> 마리수가 많기 때문에, 자, 이 영상 보시면은 한번 wade 한 요 정도 딱 수심에서 하시면 딱 좋거든요. 와서 한번 해보실 만한 그런 장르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wade 편이었습니다.